최근 제주 해안에서 잇따라 발견된 차봉지로 포장된 마약류는 타이완 해상에서 떠밀려왔다는 해경의 분석이 나왔습니다. 국내 유통된 건 없는 것으로 파악됐는데 만에 하나에 대비하기 위한 방안이 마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나종훈 기자입니다.
제주 해안에서 잇따라 발견된 중국산 차봉지 형태의 신종마약 케타민. 지난해 구월 서귀포시 성산 해변을 시작으로 열일곱 차례에 걸쳐 약 삼십사 킬로그램이 발견됐습니다. 국내에 대규모로 유통되는 건 아닌지 불안도 커졌습니다.
아이고, 이거 마약이 혹시 배에서 떨어진 건가? 그렇게 하면 누가 운반했는가? 뭐 알 수 없죠. 뭐.
실마리는 타이완에서 발견됐습니다. 해경은 차봉지 마약이 지난해 칠월 타이완 서부 해상에서 발견된 것과 거의 같은 것으로 분석했습니다. 타이완 해상에서 유실된 마약 일부가 천삼백 킬로미터 거리를 떠밀려와 제주까지 유입됐다는 게 우리 해경과 타이완 수사당국의 공통된 의견입니다. 코로나십구 이후 타이완 해상은 신종마약 케타민의 주 유입 경로로 떠올랐습니다. 지난해 사월에는 차 포장 형태의 케타민 일 점 육 톤 해상 밀매가 적발되기도 했습니다.
왜 굳이 대한민국만 해상으로 들어가는 게 그렇게 없었을까? 우리가 과연 못 잡고 있는 건 아니었을까? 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해왔고, 이번 기회가 어떻게 보면 좀 보여준 것 같아요.
제주에서 발견된 마약은 국내 유통 정황은 아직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제주 바다에 밀려든 정체불명 차봉지는 이제 우리나라도 대비하지 않으면 언제든 마약 해상 유입 경로로 이용될 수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나종훈입니다.